안녕하세요. 오늘 오랜만에 유튜브를 찍게 되네요. 일단 물 좀 한 잔 먹고 시작을 해볼게요. 저도 똑같이 소금을 먹어요. 이거는 들어가자마자 눈소금은 이렇게 물이 빼 뿌옇게 변해요. 그랬다가 시간이 지나면 금방 맑아집니다. 바로 녹아요. 들어가자마자. 오늘은 음, 손가락통증, 류마티스, 어, 그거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음, 엄지가 아프신 분들은, 엄지가 아프신 분들은 대부분 손이 어떻게 틀어지냐면 이렇게 틀어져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 손마디의 주름을 보면 이렇게 일자로 돼야 되는데 이게 이런 식으로 틀어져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꺾여 있다는 거예요. 손목 자체가 이만큼이 신경이 당겨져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 류마티스 있는 분들의 특징은 또 이 마디가 굵어지겠죠? 그리고 손가락이 이렇게 다 돌아가 있어요. 이렇게 돌아가 있던가, 이렇게 돌아가 있던가, 이렇게 돌아가 있던가. 이제 왼손을 기준으로 이 류마티스는 이 손가락에 힘이 없는 거예요. 관절에. 이렇게 당겨봤을 때 힘이 없어요. 류마티스 환자분들은. 손가락 통증 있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당겼을 때 이 손가락에 힘이 하나도 없어요. 마찬가지로 동맥이 지나가는데 갔다가 영양분을 공급해줘야 되는데 이 관절이 두꺼워지니까 끝까지 못 가는 거예요. 끝까지 못 가게 되니까 어 제가 카페에서도 글을 썼듯이 이 바이패스 혈관이 있어요. 그러니까 들어가자마자 못 들어가니까 얘가 역류를 해서 다시 돌아와요. 그냥 그냥 돌아와요. 우회 차로로 해갖고. 그러니까 영양분이 계속 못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끝은 여기나 여기나 다 관절이 두꺼워지고 변형이 되는 거예요. 이 관절도 마찬가지고 이 말초혈관에서 영양분을 잘 받아야지 손가락 통증은 사라져요. 그걸 잘 받을 수 있는 게 관절에 힘이 있어야 돼요. 힘이 있다는 건 피가 잘 통한다는 거예요. 피가 안 통하니까 관절에 힘이 없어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 관절 두꺼워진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여기 두꺼워진 부분을 좀 이완을 시켜줘야 돼요. 뭐 뾰족한 도구나 이런 걸로 해갖고 여기를 순환이 딱딱해져 있어요. 여기를 순환을 많이 시켜줘야 돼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계속 순환을 시켜줘야 돼요. 눌러서 말랑말랑해질 때까지. 마찬가지로 요 라인, 관절 라인을 다. 그리고 이게 더 오래되게 되면은 손가락이 이런 상태에서 안 펴져요. 이렇게 굳어버려요. 각도가 있죠. 요게 이렇게 다 펴져야 되는데 이분들은 이렇게 피면 굉장히 통증이 강해져요. 이렇게 뒤에 적혀, 젖혀지지도 않아요. 이게 관절이 굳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젖히려면 굉장히 아파해요. 요게 다 펴져야 돼요. 이렇게 다 펴져야 돼요. 마찬가지 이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펴져야 되는데 관절 환자들은 다 이렇게 굽어 있어요. 여기가 이쪽으로 다 힘줄이 굳어 있는 거예요. 요걸로 적절히 이런 데를 풀었으면 그 다음에 뭐 납작한 거 아무거나 있어도 돼요. 관절을 문질러 주는 거예요. 피가 잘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문질러 주는 거예요. 마찬가지고 여기도 문질러 주시는 거예요. 저는 짧게 짧게 하지만 이 류마티스나 손가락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좀 길게 해주셔야 돼요. 하는 방법만 보여드리는 거니까. 어, 가장 아픈 손가락 중에 이제 만약에 이 검지가 아프다 그러면 아까처럼 이렇게 다 해주시고 첫 번째, 이 두 번째 다 해주시고 이 라인을 따라서 전부 해줘야 돼요. 관절은 여기도 지금 관절이 있어요. 뿌리마디 지압도 해주시고 요걸 요렇게 다 풀어주셔야 돼요. 마찬가지로 요렇게 오는 라인을 전부 풀어주시는 거예요. 지압으로. 중간 손가락도 똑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지압을 해주시는 거예요. 도구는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뭐 숟가락 뒷면을 쓰셔도 되고 커피 티스푼을 쓰셔도 되고 있는 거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돼요. 그 다음에 이, 이 손가락 라인이 주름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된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통증이 더 생기거든요. 이거를 문질러 줘야 돼요.
주름이 원상태 될 수 있게 이렇게 문질러 주는 겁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 통증이 강하신 분들은 여기를 이렇게 문지르다 보면 따닥따닥따닥 거려요. 뭐가 걸려요. 그 걸리는 게 계속 하셔갖고 여기다가 어, 그냥 하면 아프시니까 로션 같은 걸 좀 발라주세요. 핸드 로션이나 뭐 아무거나 오일 있으면 더 좋고요. 발라갖고 하시는데 여기에 이 주름이 나중에 이 소리가 안 나셔야 돼요. 안 나시면 통증도 많이 개선됩니다. 주로 사람은 일을 할 때 손이 이렇게 굽혀지지 이렇게 뒤집히지는 않아요. 인체 구조가 그래요. 그래서 사람이 살면서 일을 하고 뭐 설거지를 하든 어떠한 일을 하더라도 항상 손은 이렇게 변질돼 있어요. 요렇게. 요렇게가 편하지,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손이 굉장히 불편할 거예요. 특히 아픈 사람일수록 이렇게 이렇게 젖히는 게 힘들어요. 여기가 당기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를 많이 풀어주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이제 손등도 풀어주셔야 되겠죠? 손등은 요렇게 라인이 하나씩 나오죠? 요 라인이 합치는 곳이 이곳이에요. 이곳을 이렇게 풀어주시는 거예요. 보통 관절을 쓰게 되면 이 접히는 부위를 많이 쓰잖아요. 이렇게 이 접히는 부분에서 보통 어, 폴더폰처럼 그 전선이 단락이 접혔다 폈다 하는 그 부분에서 항상 문제가 돼요. 관절도 마찬가지고 여기가 다 접히는 부위잖아요. 이 접히는 부위에서 다 문제가 생겨요. 이 끝의 문제는 여기에 문제고 여기에 문제도 여기에 문제예요. 그러니까 꼭 끝이라고 끝만 풀어주는 게 아니고 여기서 순환을 뚫어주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일로 가야 돼요. 그리고 시간이 되시면 이 라인도 다 풀어주셔야 돼요. 이 라인, 이 라인, 이 라인, 이 라인. 자, 그리고 이 지압하는 방법도 있어요. 마찬가지로. 어떻게 하냐? 어떠한 이제 물건을 받쳐놓고 쿠션이나 예를 들어서 이게 쿠션이라고 생각하고 받쳐놓은 상태에서 여기를 어 약간 납작한 물건으로 지압을 해주시는 거 이렇게 꾹 눌러서. 굉장히 아파요, 처음에는. 저는 뭐 류마티스가 없으니까 아픈 건 없는데 류마티스 환자들은 굉장히 아파요, 이게. 꾹 누르고 지그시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관절을 지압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물을 빼주는 거예요. 물을 이렇게 관절을 계속 지압을 해주면서 물을 빼주는 거예요, 관절에. 그리고 이제 관절의 힘을 찾게 해주는 방법은 뭐냐면, 관절은 이제 어느 정도 됐으니까 그 관절의 위아래를 지압을 해주는 거예요. 요 관절이 여기 있으면 이, 어, 이쪽 손가락으로 해, 새끼손가락으로 해볼게요. 관절이 여기가 있으면 요 위아래 지압을 꾹 해주시는 거예요. 이 위아래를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 관절마다 관절마다. 그 다음에 여기가 말초혈관의 신경 포인트에 신경을 자극해 주는 곳인데, 요 끝에를 살짝, 요 통증이 강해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고 많이 아파요. 끝이라. 요렇게 자극하시고 나시면 손가락의 힘이 굉장히 강해집니다. 강해지면서 통증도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사라져요. 이게 다 관절의 힘이 부족한 그런 거예요. 관절의 힘이 강해지면 이 스피드도 빨라지고 힘이 좋아지니까 이 관절 관절 사이에 물이 빠지기 시작해요. 손도 가늘어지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